평생의 구설이야.
평생 구설이요?
어, 저는 연예인들이 보면 콩나물 대가리가 보이더라고요.
콩나물 대가리가 뭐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 악보. 그게 이렇게 보여주더라고.
아, 어,
세게 보인다면 십오 년 이상이 또 걸릴 것 같아요.
십오 년이요?
네네.
그러면 육십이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완전히 머리가 백발 됐을 때. 그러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신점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사주 드릴게요. 천구백칠십육 년
칠십육 년.
십이월 십오일 남자 유씨.
이 사람 평생의 구설이야.
평생 구설이요?
어, 만약에 내가 직업에 오늘 관록을 먹었어. 변호사나 어, 경찰이나 군인을 했었으면은 어, 최대한 올라갈 때까지 올라갔을 건데 일반인으로 살았으면은 무척 힘들었을 거예요.
응.
그런데 변화 변동이 많은 걸 보니까는 변화 변동이 많은 사주들을 보면 거, 거진 보면 연예인 사주가 많아요.
어, 네.
내가 댄스도 쳐야 되고 노래도 해야 되고 또 이 사람 봤을 때 저는 연예인들이 보면 콩나물 대가리가 보이더라고요.
어, 콩나물 대가리가 뭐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 악보 그게 이렇게 보여주더라고.
아, 어,
얘기하다 보니 군인 쪽은 아니고 지금 콩나물 대가리 이쪽으로 지금 보여주는데 어, 이십 대 수양부터 중후반부터 이 사람이 많이 내려앉으라고 했었어.
음, 어,
이십 대 중, 중, 아니야, 초, 중, 중, 중후반부터.
어, 음,
그래서 중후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내가 무척이나 고통을 받아야 되고 구설수에 시말려야 되고 사람으로 무척 힘들게 여태까지도 넘어가야 돼.
어.
뭐가 이렇게 편치가 않은지 모르겠어.
그, 그 타고난 운명이 그러시다는 거죠.
네네.
어,
그러니까 차라리 만약 이런 분들이 관록을 먹었으면 최고지. 근데 관록 쪽은 아니야.
음,
왜냐면 이렇게 춤추고 그런 게 느껴지고 보여지는 거 보니까.
네. 이분은 연예인, 가수거든요.
네, 누굴까요? 음.
유승준 씨.
아, 너무 안타까워.
네. 네, 이분이, 음, 또 패소했어요.
요번에 봤어, 텔레비에서. 음,
어떻게 이분의 운명이 대한민국 땅을 좀 밟을 수 있는 날이 올지.
음. 물론 그 죄를 생각하면 순간적인 어떤 그런 걸 생각하면 옳지 않은 행동이었어요.
네.
법에 옳지 않은 행동을 해서 그거에 대한 대가가 아, 유승준이 생각할 때는 너무 크잖아.
음, 네.
사실 너무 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정부에서는 이 사람을 지금 본보기로 생각하는 것 같기 때문에 한국 땅을 받기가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는 힘들고, 만약에 보인다면 십오 년 이상이 또 걸릴 것 같아요.
음, 네. 십오 년이요?
네네.
그러면 육십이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완전히 머리가 백발 됐을 때. 그러니까 물론 이제 요즘은 뭐 어린아이들도 저희가 영적으로 느껴지는 거니까 어린애도 머리가 백발도 있지만 머리가 시끄하지만 지금 유승준을 봤을 때는 머리가 시끌시끌 보이니 육십은 넘어서 보이는 거지.
네네. 음.
십오 년이 넘어야 돼.
어, 십오 년?
네, 앞으로.
야, 진짜.
그 세월을 넘어야 이 사람이 한국 땅을 밟지 않을까.
음, 어,
진짜 많이 나이를 먹어서.
네. 뭐 다양한 의견이 있겠지만 이분 개인은 가슴에 한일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왜냐면, 어, 뭐 어느 자식이 어느 자식이 이렇게 해서 다들 그냥 잘 피해 나오고 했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러니 본인 입장에서는, 어, 충분히 대가를 했다라고. 그럼 얼마나 있었지 지금 추방된 지가?
지금 거의 한 이십 년 정도 됐어요.
<gasps> 그렇게 오래됐어.
네, 이분이 마흔일곱이거든요.
음, 그러니, 음, 이십 년이나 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죄는 졌지만, 음, 대가를 이제 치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대가가 지금 너무 좀 살인죄보다 <laughs> 지금 어떻게 보면 더 긴 세월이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본보기로 지금 보이기 때문에 나라에서는 지금 한 삼십 년 성을 본 것 같아요. 자기네들끼리에 볼 수가 있는데, 우리도 이제 사람이 운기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어, 음,
이번에 대통령법이 또 대통령이 또 바뀌고 운기가 또 바뀌어서 어, 오십 수왕에 한 번의 기회는 있을 거니, 어, 유승준 씨가 이거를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지만, 음, 본다면 지금 여태까지 참아온 것을 한 사, 오 년만 한 번 더 기다렸다가 그때 운기가 돌아올 때 재판을 걸고 하면은 그게 수월할 수 있어요.
어, 음, 어, 네네.
지금은 일, 이 년 상가는 굉장히 어렵게 보여요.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마무리할게요.
네.